자사몰보다 쿠팡 네이버가 좋다.
네네.
그런데 사실은 보통 이 파시는 분들이 전형적인 레퍼토리가 일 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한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걸 쿠팡에도 판다.
네.
그러다가 결국 아, 이 수-, 플랫폼 이 새끼, 이 새끼들 못 처먹겠다, 못 해먹겠다.
<laughs> 예.
자사몰로 해야 된다. 보통 이게 그, 그 일반적인 순서거든요.
그쵸.
사고의 흐름.
예 네네네.
근데 오히려 쿠팡 네이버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죠?
일단 첫 번째는 음 제가 자사몰을 안 해본 건 아니에요. 당연히 화장품 회사 다니면서 자사몰도 해 보고 메타나 광고비도 많이 써 보고 뭐 억대로 막 광고비도 써 봤지만 어 쿠팡이 압도적으로 회원수가 많죠.
음, 음.
그리고 쿠팡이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가 로켓 배송과 로켓 그로스도 있고 쿠팡 광고도 있고. 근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랑 그다음에 쿠팡이랑 비교했을 때 제가 쿠팡을 추천하는 이유는 그
아, 일단 네이버 쿠팡이 자사몰보다 낫다 이전에 그냥 쿠팡이 짱이다.
지금 제 기준에는 그래요. 왜냐면 이게 타깃마다 좀 다릅니다.
음.
그러니까 저의 고객들은 나이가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은 어 부모님들의 핸드폰에 쿠팡이라는 앱은 대부분 있을 거예요.
아. 음. 음.
심지어 칠십 대 할아버지도 쿠팡을 쓰십니다.
저희 부모님도 쓰시고 저희 할머니도, 그러니까 할머니는 직접 쿠팡을 낯선데 저희 엄마 시켜서 쿠팡에서 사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쿠팡 로켓 프레시 주부들도 쿠팡을 많이 써요.
맞아요. 저희 집도.
네. 저는 그러면 잠재 고객을 보는 거예요. 쿠팡을 왜 쓰냐? 당일 배송이 되잖아요. 네이버는 마켓컬리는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을 합쳐도 쿠팡이 압도적으로 이, 이 유저들이 늘어나고 있고 그 경험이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더 늘어날 커머스가 어디냐?
음.
그러니까 어디가 좋다 안 좋다를 기준을 할 때는 그러니까 유저 수를 보는 거죠. 사용자가 많은 곳이 어디냐.
음, 음. 그러면 이제 자사몰보다 쿠팡 네이버가 좋다. 이게 뭐 천편일률적으로 적용될 공식은 아니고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오십, 육십, 칠십 대 조금 실버 청년들 여기는 거의 그냥 고민도 안 하고 쿠팡을 쓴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게 자사몰을 우리가 만들었어요.
음.
이거는 이겁니다. 사막 한가운데 집을 지었는데 누가 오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튜브를 만들었는데 처음에 막 사람들한테 여-, 컨텐츠를 보여주기 쉽지 않잖아요.
음. 음.
예를 들어 난 유튜브를 안 만들고 나는 그냥 내 홈페이지에 영상 만들어서 올릴 거야.
음.
이거랑 나 유튜브 채널에다가 영상 만들어서 올릴 거야. 이 두 개로 비교하시면은 이제 내 홈페이지에 만들어서 영상 올려가지고 사람 오게끔 해가지고 할 거야는 그냥 자사몰인 거고 유튜브에다가 내 영상 올릴 거야 하는 거는 스마트 스토어 또는 쿠팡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콘텐츠로 표현을 하면은 예를 들어 쉽게 표현을 하면 근데 자사몰은 만들어서 내가 인플루언서예요.
음. 음.
십만 인플루언서야. 내가 그냥 말만 하면 사. 이러면 자사몰이 맞죠.
음.
이러면 당연히 자사몰을 써야죠.
음.
여러분 이거 좋아요. 이거 쓰세요. 이거, 이거 되게 좋은 겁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근데 제가 한 십만이에요. 근데 거기서 사람들이 보고 구매한다면은 어, 앞뒤 안 보고 당연히 자사몰을 한다고 저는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러진 않죠.
음. 음.
그러면은 어, 쿠팡과 스마트 스토어 중에 결정을 하는데 음. 쿠팡을 하는 이유는 제 기준에서 어, 그 타겟들이 훨씬 더 많이 사용하고 스마트 스토어도 요즘에 앱이 생겼습니다. 근데 쿠팡 앱을 설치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봐요.
스마트 스토어 앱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쵸.
네. 난 네이버 들어가서 하는데, 네이버 어플로 하는데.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저는 명확하게 쿠팡은 fulfillment 회사, 그러니까 물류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그 경험 자체가 당일 배송과 오늘까지 오는 데도 있죠. 오늘 주문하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걸 네이버가 따라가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음 어쨌든 쿠팡이 제공하는 편의성 자체도 너무 크고 그리고 그 이전에 만약에 내 타겟 고객이 쿠팡을 주로 이용하는 고객이라면 이거는 수수료를 떼줄지언정 음 훨씬 그 그게 나 그게 맞다.
네. 네. 어 그쵸. 보통의 그 오픈 커머스 말고 일반적인 뭐 무신사랑 아니면 다른 그 데들은 수수료가 더 비싸요. 그러니까 쿠팡의 수수료가 비싸다고 하는 것들을 제가 "아니에요. 안 비쌉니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데 입점했을 때 더 비싼 데들이 훨씬 많이 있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어 이 정도의 수수료는 내고 쓸만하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음. 몇 프로죠?
이게 또 카테고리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기본 수수료는 십 점 팔 퍼센트고 저는 전동공구 쪽은 칠 점 팔 퍼센트예요.
음. 음. 음 거기만 나 좀 더 낮아서 좋네요.
그쵸. 그것도 좀 이점이죠.
<laughs> 음.
오히려 좀 더 낮은 수수료에 있는 것도 이점이죠.
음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 예를 들어서 아까 쿠 대표님의 사용층은 쿠팡을 한다. 이렇게 내 고객층이 뭘 쓰는지 그건 어떻게 알죠?
네. 그 그거는 통상적인 통계를 좀 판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은 하고, 그러니까 저는 open commerce가 그렇게 많이 있다고 생각은 안 해요.
가서 물어보면 되나요?
그래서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롯데온, 쿠팡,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여섯 개에서 끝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유저 수로 따지면은 일 번, 이 번이 쿠팡과 그다음에 또 스마트 스토어고 나머지는 그냥 서브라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고, 그냥 open commerce 한다면 이 다섯 개에서 벗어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십 대, 삼십 대면 그냥 스마트 스토어요.
음. 아. 아.
오십 대 이상은 쿠팡이요. 이렇게 그냥 정의를 내리긴 하죠.
아 그래도 뭐 크게 벗어나진 않는다.
예.
이삼십 대도 쿠팡으로 더 많이 안 하나요?
이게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카테고리마다 다르고 운영하는 방침과 전략이 좀 다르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스마트 스토어는 예를 들면은 스티브 어 캠핑샵 이런 느낌으로 해서 약간 전문 샵 느낌이고, 근데 쿠팡은 그냥 제품 단위죠.
카테고리마다. 음.
그냥 검색을 하거나 했을 때 어떤 브랜드가 노출이 먼저 되기보다는 제품 단으로 노출이 좀 많이 되기 때문에 경쟁을 했을 때 이제 제품으로 승부하는 거는 쿠팡으로 뭐 좀 보고 있고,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어떤 브랜드 샵 이런 느낌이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차이도 있는데, 이런 브랜드 샵을 했을 때는 뭐 액세서리나 아니면 이쁜 아기자기한 것들이 있을 확률이 높다.
음. 아. 음.
그러면 그 구매할 확률이 높은 타깃은 이십 대, 삼십 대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음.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어 어쨌든 대표님이 하시는 지금 가장 큰 메인 사업은 쿠팡에서 자체 브랜드를 운영하는 이 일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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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누군가가 제로베이스에서 나도 쿠팡에서 뭔가 브랜드를 만들어서 시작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됩니까?
네. 해외 구매 대행 하라고 할 것 같아요.
아 그걸 해서 일단 뭐가 팔리는지를 봐라.
네. 왜냐하면 제가 맨 처음에 온라인으로 물건을 판매했던 게 그 테슬라 스티커입니다.
네. 어 그거 누가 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 제가 그때 어떤 생각이었냐면 제가 테슬라를 지금 타고 있는데 테슬라를 좋아하니까 제가 팔고 싶은 걸 판 거예요.
어. 예. 음 음.
그러니까 이 사고의 관점이 '어 야 이거 내가 테슬라 타는데 테슬라 안에 이런 그 문에다 부착하는 스티커가 한 몇 개 있으면 좋겠다.' 왜냐면 어 그때 뭐 표시되는 게 잘 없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제가 그때는 여기 테슬라 유저들 대상으로 이제 이 스티커를 만들어서 팔아야겠다 했는데 어 그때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였어요.
와 진짜 스 달구지 승차감 시절 아닙니까?
어 그쵸. 그러니까 그때는 심지어 유저도 많이 없죠.
<laughs> 예.
제가 테슬라를 구매한 게 아마 이천이십 그때였던 것 같아요. 지금 사오 년 정도 됐으니까.
아 아니 마 말해 놓고 보니까 죄송하네. 달구지 승차감이라 그래서.
뭐 이제 그 그거는 개인의 그 어떤 선 선 선호고 선호도와 이제 그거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상관
<laughs> 네네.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 승차감이 일반적인 승차감과 조 다르다는 평이 많았던 시절에 사셨는데 본인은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저는 불편하지 않은데 와이프는 똑같은 표현을 씁니다.
오케이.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예. 그래서 그때 제가 판매하고 싶은 내가 해 보고 싶은 걸 팔았을 때 좀 어떻게 보면 잘 안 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거는 뭔가 사업을 하고 싶다 하는 물건을 판매하고 싶은데 "저 이걸 팔게요."
아.
하면은 전 대부분 안 될 거라고 봐요. 그냥 안 해본 사람이라면.
음.
근데 이제 어떤 게 팔릴지를 알기에 가장 좋은 거는 해외 구매 대행이죠.
아 그러면은 하기 하고 싶은 거 '어 이거 팔아 봐야지. 잘 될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뭐 스 그냥 만약 그런 친구가 있고 너무 하고 싶으면 "어 해 봐." 뭐 이제 속으로는 잘 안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해외 구매 대행을 기반으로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검색량도 보고 그다음에 실제로 물건을 팔아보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파악한 다음에 물건을 판매하는 거랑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게 될 거라고 하고 자기의 상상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거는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아. 음 그럼 어쨌든 해외 구매 대행으로 뭐가 팔리는지를 한번 목격해라.
그쵸. 경험을 하고 자신감이 생겨야 거기다 또 드라이브를 걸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럼 목격했어요. 뭐 예를 들어 뭐 마이크가 팔린다.
네.
이렇게 인지를 했어요. 그다음 단계는 뭐죠?
일단은 돈을 좀 모아서 이거를 이제 사입을 할 수 있는 비용을 만들어서 이제 사입을 하고 브랜드를 로고를 부착해 가지고 이제 패키징도 하고 브랜딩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팔아야죠.
음. 그러면 사입이라 함은 중국의 제조업체를 컨택해서 거기서 예를 들어 뭐 마이크 만들어 이, 이런 스펙으로 만들어 주세요.
맞아요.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이거랑 비슷하게 만들어 주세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내 거 뭐 스티커 스티커든 프린팅이든 한, 한다 이건데 일단 중국인이랑 소통해야 되잖아요.
네. 제가 한 중국인들과 삼 년 동안 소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 번역기를 쓰면은 다 됩니다.
아 그러면 그 프로세스가 뭐예요? 공장은 어떻게 찾죠?
어 공장은 또 뭐 일육팔팔이라는 뭐 공장을 찾을 수 있는 곳들도 있고 그 사이트 공장 이렇게 뭐 아니면 알리익스프레스 이런 데 들어가면은 공장 컨택을 바로 할 수 있고
그게 뭐 서비스 이름인가요? 어. 알리에서 그걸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 공장 거기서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그냥 알리 저는 쇼핑몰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어 가지고.
대량으로 하거나 사, 그 여러 가지 판매하는 그쪽 갔을 때 물건이 늘어나면은 또 공장 컨택을 그쪽에서 또 할 수 있, 있고 저는 지금은 소싱을 해주는 어, 협, 협력업체 대표님이 계셔서 그쪽으로 다이렉트로 이제 공장을 컨택해서 하고 있죠.
오. 아, 또 그 중국에서 제조업체 컨택 해주는 또 대행사들이 있어요?
그쵸, 그쵸.
음, 그런 회사, 회사들은 뭐 중국 소싱 대행 치면 나오나요?
저, 저 이거는 뭐 그 케바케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또 같이 협업을 하고 그 이제 같이 일을 하자고 하는 대표님들이 있어서 그쪽에서도 소싱을 해주는 건데 뭐 찾는다고 하면 그렇게 또 찾아보겠죠. 그리고 그거를 대행해주는 회사도 이제 찾으면은 나오긴 합니다.
음.
그렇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내 브-, 그걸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걸 만들어서 제품이 생긴 것과 이제 얘를 뭐 pricing을 어떻게 하냐, 아니면은 뭐 마케팅을 어떻게 하냐, 패키징을 어떻게 하고 물류는 어떻게 하냐, 이건 다 다른 이야기잖아요.
네.
그럼 그 과정은 어떻게 해야 되죠?
저는 그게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저도 브랜드 제품 만들고 이제 조금 더 경쟁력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틱톡에다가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고 이제 그거는 각자의 전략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내가 이걸 어떻게 더 세일즈를 해서 내 제품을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게 보이게 할 건지에 대해서부터는 본인이 이제 거기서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이제 구매 대행으로 예를 들어 얘가 잘 팔려가지고 제가 이 제품의 특징과 이런 걸 잘 알아요. 상세 페이지 세팅을 잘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쿠팡 광고를 돌리는 거 말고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본인의 노력과 본인의 역량과 실행력의 차이겠죠.
음. 그럼 대표님은 틱톡을 하셨다고 했는데 틱톡은 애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또 그 잘못 알고 있는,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다는 게 뭐냐면 아직은 잘 모르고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이 크래프트 볼트라는 브랜드를 다른 전동공구와 다르게 좀 더 잘 팔고 싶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초기에 시작했고 제가 진입을 좀 늦게 했으니까.
음.
그래서 영상을 좀 올려보자. 숏폼으로. 반응이 어떨지 모르지만. 그래서 틱톡과 그다음 릴스, 그다음에 그 쇼츠 세 가지에 똑같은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네네네.
근데 틱톡에서 갑자기 반응이 막 십만 조회수, 막 오만 조회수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튜브, 인스타에선 잘 안 나왔는데
네. 뭐 유튜브는 뭐 천, 릴스도 한 천 이 정도 나오는데 제가 크래프트 볼트니까 이제 약간 페르소나를 하나 만들었어요.
영상 내용이 뭐였어요? 네.
볼트 형이라고.
음, 음.
그래서 이제 약간 여기서 볼트 형 전기톱 좀 추천해줘요 하면은 제가 아 그래? 전기톱? 내가 지금 바로 알려줄게. 야 크래프트 볼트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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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톱이야. 한번 사봐. 이런 영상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진짜 그냥 홍보.
네.
네.
그거를 이제 지금도 계속 올리고 있고 그 영상을 보고 주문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 그 틱톡 영상을 제품 홍보하는 컨셉을 잡아서 볼트 형이라는 사람이 이제 제품을 쉽게 설명해주고 구매하게끔 하는 거를 영상 올린 거예요.
근데 사실 대놓고 광고인데 그게 십만 뷰가 나왔어요?
네.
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영상이 <laughs> 저도 가끔 보면은 이걸 왜, 왜 이렇게 많이 봐? 근데 막 댓글도 달고. 근데 거기서 느꼈던 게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정말 많이 봅니다.
틱톡을.
네.
와.
정말 많이 봐요. 그러니까 이게 관찰을 잘하면 장모님 장인어른도 계실 거고 부모님 계실 거 아니에요. 은근히 틱톡 영상을 공유해서 링크를 보낼 때가 많단 말이죠.
아니 저 지 저는 그러진 않았고 지하철에서 가는데 앞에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이 틱톡으로 뭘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저분 되게 신세대다.'
엄청 많습니다.
이러고 넘어갔거든요.
이게 아직도 틱톡은 막 십 대, 이십 대만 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우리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많아요.
네.
어쩔 수 없이.
아 그냥 소비량 자체가 많은 거구나.
그러니까 어찌됐건 경제 활동을 하는 게 삼십 대, 사십 대가 메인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좀 들어감에 따라서 어 경제 활동 자체가 좀 줄어듦에 따라서 잉여 시간을 자기의 취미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고 봅니다.
음.
이거 애기들하고 비슷한 거죠.
음음.
애기 영상 보면은 미친 듯이 보잖아요.
음.
근데 어른들도 사실은 영상 소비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도 보면은 옛날 어르신들이 볼만한 그 아침 드라마 리믹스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조회수가 미치게 나오는 그런 거 똑같은 겁니다.
아 맞아요. 음.
그래서 틱톡이 제 인사이트를 보면은 오십 대, 육십 대가 엄청 많고 그러면은 이분들이 전화도 와요. 그 물건 사고 싶다.
아 거기에 틱톡의 그 스토어 정보 연결이 가능하니까.
네. 그리고 제가 조금 알바비처럼 용돈벌이를 하는 게 이제 거기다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넣고 제 틱톡으로 구매하는 분들이 쿠팡 파트너스 링크로 제 물건을 사면 그 물건에 대한 삼 퍼센트도 제가 먹죠.
음. 음.
네.
음. 틱톡을 생각보다 많이 하신다. 그래서 어쨌든 단계를 정리해 보면은 제로베이스에서 하려면 일 번 해외 구매 대행으로 일단 뭐가 잘 팔리는지를 봐라.
틱톡 많이. 네네네.
그런 다음에 그거를 소싱 뭐 소싱 대행사를 쓰건 번역기 돌려서 중국 공장이랑 컨택을 하건 어 제품을 만들고 거기에 브랜딩을 입혀서 이제 한국에서 파는 건 이제 너의 역량.
네.
뭐 유튜브를 해서 마케팅을 하건 뭘 뭔가 잘 팔기 위한 노력을 해서 판다라는 건데 중간에 가져오는 가져오는 물류 이거는 공장 측에서 하나요?
맞아요. 네.
아니면 그것도 업체를 찾아야 되나요?
물류도 forwarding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겁니다. 일을 하겠다고 하면 방법은 다 있어요.
음.
도와달라고 하거나 물어보거나 하면은 이제 다 업체들이 있고, 사실 그 구매 대행을 할 때 하는 그 물류 업체, 그 배송 대행 업체가 사실 그런 일도 다 해줍니다.
음.
네, 그런 업체를 찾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사업이라는 거를 작게 시작하다 보면은 이게 조금씩 늘어나면서 그 사람 알게 되면은 아 저건 저 사람한테 돈 받을 수 있겠구나.
음.
좀 하다 보면 저건 저 사람이 도와줄 수 있겠구나.
아.
이런 식으로 좀 생기더라고요.
음.
네.
배송 대행 뭐 이렇게 찾아도 되고.
네. 뭐 그런 물류업체는 제가 또 알고 있으니까 또 한다면 저 제가 추천도 해드리고.
음 좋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좀 사업을 하는데, 국내에서 판매할 때 전략은 카테고리마다 다르고 제품마다 다른데, 제가 항상 그 스레드에서 강조하는 이 내용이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방문 판매를 하거나 대표자들이면 자기 물건을 들고 똑똑거리면서 물건을 팔던 시절이 있잖아요.
음.
저는 똑같다고 봐요. 온라인 콘텐츠에서 대표가 나와서 물건을 홍보하는 것들은 너무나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작을수록 근데 이제 선양소주 대표님도 제가 알기로는 인스타그램 되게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분도 나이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저- 결국에는 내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잘 보여줄 수 있는 것 자체가 국내에서부터는 이제 시작인 거죠.
음. 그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브랜 self personal branding의 영역일 수도 있고 음 뭐 잘 해 나가야 된다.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브랜드를 뭐 만든다고 해서 다 그 뭐랄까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대표님 생각엔 아까 저희가 중간에 넘어갔지만 뭐 스티커를 붙이고 뭐 하는 이런 브랜딩의 과정, 뭐 아이템 선정의 과정까지 포함이 되겠죠?
네.
그러면은 뭔가 그래도 팔릴 브랜드를 만들려면 어떤 점을 좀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저는 원래는 브랜드에 꽂혀가지고 멋있는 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컸어요.
음.
근데 요즘에는 프로덕트를 봐요. 이 제품. 제품이 팔릴 만한 건가? 이걸 누가 쓰지? 그러니까 이거에서 시작해서 브랜드를 만드는 걸로 아예 관점이 바뀌었죠. 예전에는 아, 막 우리 rebranding 해야 돼.
음.
뭐 브랜드 뭐 무드를 바꿔야 돼. 다 필요 없다 생각해요, 요즘에. 이 프로덕트 하나 자체가 이 만족도가 높아져야 브랜드가 되는. 애플도 그렇고 아이폰을 쓰고 뭘 하다 경험이 좋으니까 애플이 좋은 거지 처음부터 그 사과 로고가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저는 조금 자신이 생긴 건 아, 저 제품은 몇 개월 안에 일억을 만들 수 있겠다.
음.
저 카테고리 이건 되겠다.
음.
저건 절대 안 돼. 이게 좀 보이기 시작한 거죠.
음 일단 브랜딩이고 나발이고 프로덕트가 좋아야 된다.
네. 프로덕트부터 시작해서 브랜딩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사람들 고객들이 고, 그 기억하는 건 이 제품을 쓰고에 얻었던 경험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테슬라도 테슬라 프로덕트에 만족한 사람들이 테슬람이 되는 거지.
음.
애초부터 테슬라에 환장하는 분들은 주식을 사서 많이 오른 사람 빼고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테슬라 탔어. 어, 달구지가 돼. 근데 난 이 오토파일럿 기능 없이는 자동차를 운전 이제 못 하겠는데 이 자동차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줘. 겉은 그대로인데 내부적으로 업데이트되는 이 경험 너무 좋아. 난 다음 차도 무조건 테슬라야.
음.
그러면 이 테슬라 자동차를 타고 테슬라가 사랑에 빠진 거지 테슬라가 좋아서 테슬라를 산 건 아니거든요. 로고를 보고 브랜딩과 와, 저 로고 너무 멋있지 않아? 나 난 테슬라의 로고 정말 진짜 저 로고를 옷에 붙이고 다니고 싶어. 자동차를 탄 사람이 자동차를 경험한 사람은 그럴 수 있죠. 근데 그 로고만 보고 과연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테멘.
되면.
<laughs>